아카샤가 아직 퍽 하나밖에 못 끼긴 하는데 이게 기본 성능이 좋다 보니까 아카샤는 일단 초반엔 견제부터. 일단 최대한 뭉치게 유도. 뭐야 이거. 정신 압박이 없으니까 같이 돌리네. 이거 안돼. 둘. 야빠 이걸? 쫓아. 셋. 추격해서 마무리합시다. 이거 컷. 나이스. 잡고 이거 하나. 오케이. 쫓아. 와, 중앙 벌써 이렇게 돌렸어? 아, 아예 부시느라고 이거 운 좋았네. 오케이, 일단 다시 견제. 이거 살리러 갔거든? 오케이. 좀 깎자. 한 대. 둘. 아, 이게 막 이거 추격 갑시다. 너 집 폭탄 없잖아. 켜. 이거 한 대. 갑시다. 내리고 G2배로 자릅시다. 한 대. 이거 또 살려? 끌어버리고. 어? 왜 점... 아, 내가 지금 이벤트를 잘못 썼구나. 어쩐지 살리라 하더라. 이거 일단 겁시다. 아니, 쓸모없는 이벤트를 썼어. 뭐야 얘. 한 대. 내가 중앙부터 이거 부시고. 아, 뭐야 얘들 다. 한 대. 추격합시다. 반대로. 한 대. 쫓아. 얘부터. 한 대. 마지막. 아, 얘 한 대 남았는데? 뭐야, 너가 대신 맞게? 마무리.
저리 가라. 오케이. 뭐 문에 가까이 붙어있어 멍청하게. 일단 중앙부터 견제. 와, 이걸 돌리네. 반대로. 아, 눈치챘네. 많이 돌렸다. 여기 다 있네 애들. 부시고. 쓸모없이 깔았을까? 인코스로 최대한 붙여서 한 대. 어차피 짝사물이니까 바로 추격합시다. 이거 안 다는 게 실수지. 피 없는 거 뽀록 났어. 이거는 뚝 칠 게 아니지. 이거 한 대. 쫓아갑시다. 한 대. 둘. 한 대 남았나? 여기서 마무리. 봅시다. 안쪽에 크리스 사운드? 추격 바로 가자. 와, 다 돌리네 이걸. 어? 여기서 짝사물로? 추격. 마무리. 판단 미스지. 피 없으면 빨리 도망가야지 무슨 짝사물로 도망갈라 해. 거리도 좁은데. 여기 셋. 나이스. 얘 어차피 느리니까 끌어주고. 얘 피 없다 이제. 마무리. 나이스. 중앙 돌아가고 산발전기긴 한데 발전기가 나름 뭉쳐있어서 괜찮다. 추격만 잘하면은 가능할 것 같은데? 옆으로 빼고. 아, 이 친구들 한 대 붙어서 한 대. 아! 멍청하게 붙어버렸네. 오케이. 추격해. 이거 안 돼. 둘. 마무리. 오케이. 남은 거 둘. 한 대. 아이고. 이거 실수. 일단 템 없애고. 얘 스태미나도 없는데 얘 쫓으면 되겠네. 한 대. 둘. 아! 이게 이렇게 되나? 여기 둘. 아하, 사발전기? 아직 괜찮아. 발전기는 또 뭉치게 돼 있기 때문에. 아, 이거 맞았네. 이건 하수구 안 보내줘야 되겠다. 이게 안에 하나? 뭐하니? 실화야? 차. 마무리. 갑시다. 아, 오히려 좋아. 쫓아오면 좋지. 하수구 안 그래도 안 보낼라 했는데 앞에 있는 거 보면은 또 끝까지 때릴 생각인 것 같은데 이거는 저체온증 하고 모션만 주고 이 친구 쫓아갑시다. 나이스. 둘, 셋. 마지막 한 대. 이쪽으로 멀리 던졌지 지금. 최대한 인코스로. 뭐야, 피가 더 남아있어? 이거 마지막이다 진짜. 아하. 이거 크리스 부활할 것 같으니까 크리스 자르고 갑시다. 한 대. 여기서 마무리. 뭐야, 마무리.
오케이. 옆에 사운드? 뭐하니? 둘. 얘 피 없다. 피가 많네 얘가. 여기서 마무리. 아카시아가 성능이 되게 좋아. 퍽 하나만 껴도 이기잖아. 오케이. 아카시아 갑시다. 퍽은 또 무적 퍽 하나. 위에 온사운드를 이렇게 내고 다니냐. 한 대. 오케이. 아하, 씨, 걸렸네. 하나. 한 대. 둘. 친구 마무리. 차분하게 하면 뚝 때리는 게 다 보이니까 좀 침착하게. 뭐야? 락팩을 이렇게 바로 쓴다고? 이거 바로 추격. 둘. 마무리. 에이드. 위에 여럿이 돌리네. 너무 좋다 지금 스타트. 시간 하나도 못 벌고 지금 손해만 봤지. 한 대. 아하. 얘 쫓자. 둘. 셋. 아, 급했다. 피 없으니까 얘 쫓아. 한 대. 오케이. 갑시다. 여기 부수고. 여기 둘. 지금 정신 압박이 없어서 애들이. 아, 씨, 피했는데. 애들이 여럿이서 돌리네. 또 왔네? 야, 이게 맞네? 거의 발밑 좀 맞은 건데 이게. 환장이 참. 여기 하나? 한 대. 둘. 준 얘 뭐야? 여기 하나. 한 대. 둘. 마무리. 쟤 렙 높을 텐데.
어디 있을까? 아이고, 이걸 돌리고 있어? 방금 뚝 못 때린 게 크다. 여기서 뭐 자연스러운 척을 하고 계시. 오호, 좀 치네? 쫓아가. 오케이. 마무리. 오케이. 멸망해버렸네. 그 상황에 대개발은 아니지.